새해 되면 복 많이 받으세요 이 인사 정말 많이 하잖아요.
네, 그렇죠. 덕담으로 꼭 하는 말이죠.
근데 문득 궁금해지더라고요. 그 복이라는 거 성경에서는 대체 뭐라고 할까? 오늘 마침 여러분이 보내주신 설교가 있어서요. 그걸 좀 깊게 보려고 합니다. 특히 시편 1편에요.
아, 네. 오늘 다룰 내용의 핵심이 바로 성경에 나오는 복의 두 가지 개념인데요. 히브리어로 바라크하고 아사르입니다.
바라크랑 아사르요.
네, 이게 비슷해 보이면서도 사실은 중요한 차이가 있거든요. 이걸 아는 게 오늘 이야기의 열쇠가 될 것 같아요.
와, 흥미로운데요. 그럼 그 바라크부터 좀 알려주시죠. 이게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복 그런 건가요?
네, 비슷해요. 바라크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적인 복이에요. 우리의 어떤 노력이나 자격 이런 거랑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그냥 일방적으로 주시는 거예요.
아, 그냥 주시는 거?
네. 창세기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복 주시겠다 약속하시잖아요. 그런 게 대표적인 바라크죠. 전적인 선물, 은혜, 한번 그런 개념입니다.
아, 보내주신 설교에서도 그 비유가 있었어요. 부모가 아이 크는 거 보고 필요한 퍼즐이나 책 같은 거 사주는 거예요.
네, 맞아요.
애가 달라고도 안 했는데 부모가 미리 알고 주권적으로 딱 주는 거. 그러면서 예수님 자체가 가장 큰 바라크라고 하시더라고요.
그렇죠. 우리 공로가 전혀 없으니까요. 하나님의 선물인 거죠.
근데 이게 다가 아니라는 말씀이시죠, 그럼?
맞습니다. 이제 두 번째 복, 아사르. 이게 또 중요해요.
아사르.
예, 아사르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누리는 복을 말해요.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때 경험하는 그 상태, 그 관계 자체가 복이다. 이런 개념이죠.
설교에서 그 비유 재밌었어요. 아빠가 피곤한데 애들이 막 놀이터 가자고 조르면 같이 가서 그네 밀어주고 시소 타주고 엉덩이 아프고 힘들어도 그 애들이랑 같이 있는 그 즐거움, 교제하는 즐거움.
네네. 맞아요.
그게 바로 아사르라는 거죠?
아, 그게 아사르군요.
네네네.
그러면요, 이 아사르는 바라크랑 좀 다르게 뭔가 노력이 좀 필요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. 순종이라든지 행위 같은 거요?
좋은 질문이에요. 이게 하나님의 말씀과 관련 있는 건 맞는데요. 핵심은 행위 그 자체라기보다는 하나님과의 연결 상태에 있어요.
연결 상태요?
네. 시편 8장 1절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나오잖아요.
네.
여기서 복 있는 사람이 바로 아사르 상태에 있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. 하나님하고 관계가 올바르니까 자연스럽게 악인의 길을 피하게 된다는 거죠.
아하.
신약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팔복 있잖아요.
네.
거기서 말하는 복, 헬라어로는 마카리오스인데 이것도 이 아사르랑 뜻이 통한다고 볼 수 있어요. 관계가 먼저라는 거죠.
그렇군요. 관계가 핵심이다. 그럼 바라크랑 아사르 둘 중에 뭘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까요? 설교에서는 아사르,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본질적이다 이렇게 강조하시던데요.
네, 맞아요.
그런 관점이죠. 물론 우리 삶에 당장 필요한 거, 눈에 보이는 거는 바라크일 수 있어요. 뭐 건강이나 재물, 성공 같은 거요.
그쵸. 당장은 그게 급하죠. 네. 하지만 이 아사르 관계가 깊어지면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때에 필요한 바라크는 알아서 채워주신다. 이런 믿음이 바탕에 깔려 있는 거예요. 이게 우리 기도 생활에도 좀 시사하는 바가 크죠.
아, 기도요? 그럼 예를 들어 좋은 학교 가게 해주세요, 좋은 직장 주세요, 좋은 배우자 만나게 해주세요. 이런 기도는 바라크 중심 기도라고 볼 수 있겠네요. 그냥 결과를 구하는 거니까요.
그렇죠. 바라크를 구하는 기도에 가깝죠.
그럼 아사르 중심 기도는 좀 다른가요? 어떤 모습일까요?
아사르 중심 기도는 결과 이전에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묻는 거죠. 예를 들면 하나님, 제 삶에 어떤 학교, 어떤 직장이 하나님의 뜻에 맞을까요? 라든지 이 사람과의 만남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관계일까요? 이렇게요.
아, 방향이 다르네요.
네. 기도의 초점을 무엇을 얻을까에서 하나님과 어떻게 함께 갈까로 옮기는 거죠.
근데요? 사실 현실적으로 어려울 때가 있잖아요. 뭐 당장 돈이 없다거나 건강이 안 좋다거나 그럴 때는 정말 바라크를 구하는 게 너무 당연한 것 같은데
물론이죠. 당연합니다.
그럴 때 아사르, 관계에 집중하라는 게 글쎄요, 이게 어떻게 실제적인 도움이 될 수 있을지 좀 궁금하긴 해요.
네, 물론 어려운 상황에서 구체적인 도움, 바라크를 구하는 건 자연스러워요. 근데 중요한 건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걸 기억하는 거예요.
전부가 아니다.
네. 설교에서 그 얘기 나왔잖아요. 신앙을 버리고 무당이 된 딸. 근데 하나님은 그 딸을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거.
아, 네. 그 이야기 인상 깊었어요.
그게 뭘 보여주냐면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 뭐 어떤 잘못을 했든 간에 하나님과의 자녀 관계, 즉 아사르는 절대 끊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.
아, 관계는 그대로다.
그렇죠. 이 변하지 않는 관계에 대한 믿음, 이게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를 딱 붙들어주는 근본적인 힘이 될 수 있다는 거죠.
그 통장 비유도 있었어요. 통장에 엄청 큰 돈이 있는데 그걸 모르고 막 가난하게 사는 사람 비유요.
네네, 맞아요.
우리가 이미 하나님과의 아사르 관계 안에 있다는 그 엄청난 가치를 잊고 살 때가 많다. 뭐 그런 이야기로 들리더라고요.
정확해요. 결국에는 이 관계를 제대로 아는 것, 인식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하는 거죠.
그렇군요.
네. 오늘 살펴본 것처럼 성경은 두 가지 복을 다 이야기해요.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물인 바라크, 그리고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그 자체인 아사르. 그런데 핵심은 아사르, 즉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제대로 세우고 그걸 추구할 때 나머지 필요한 것들, 바라크는 그분의 뜻 안에서 채워주신다는 믿음입니다.
자, 여러분은 요즘 주로 어떤 복을 구하고 계신가요? 혹시 눈에 보이는 결과, 그 바라크에만 마음이 너무 쏠려 있지는 않으신지 한번 돌아보면 좋겠습니다. 오늘 잠시 멈춰서 하나님과의 관계, 그 아사르를 먼저 점검하고 구하는 쪽으로 삶의 방향키를 살짝 틀어보는 건 어떨까요?
어쩌면 그게 우리가 새해마다 주고받는 복 많이 받으세요라는 인사의 의미를 훨씬 더 깊고 풍성하게 만들어줄지도 모릅니다.